안녕하세요. H seven 체형교정사 이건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대구 교육에서 수강을 하셨던 수강생 선생님이신데요. 고개를 왼쪽으로 젖힐 때 오른쪽에 목어깨 통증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당연히 선생님께서는 오른쪽에 목어깨 통증 때문에 목어깨 스트레칭도 많이 하시고 평소에 릴리즈도 많이 하셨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체형평가를 해보니까 이 선생님은 오른쪽 어깨가 올라와서 아픈 타입이 아니라 오른쪽 어깨가 아래로 축 처져서 어깨에 통증이 있는 타입이셨습니다. 제가 그래서 선생님께 해드린 솔루션이 무엇이었냐면 오른쪽 어깨를 으쓱하고 다시 고개를 왼쪽으로 넘겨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조금 전에 있던 목어깨 통증이 싹 사라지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 말은 무엇이냐면 이 선생님은 오른쪽 상부승모근이 과하게 늘어나서 목어깨 통증을 일으키고 있다는 거겠죠. 이런 분이 승모근을 또 스트레칭 시키고 계속 풀어낸다면 어깨 통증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영상을 시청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목을 한번 좌우로 움직여보세요. 좌우로 움직여서 이렇게 했을 때나 불편한 거 있으세요? 오른쪽? 이렇게 했을 때 당기시고 목을 찔러 넘기면은 당기는 느낌이 있으신 거죠, 그렇죠? 해보세요. 얘만 쭉 올려보세요. 아니면은 내리고 으쓱해보세요. 으쓱하고 다시 이 상태에서 목을 쩔로 넘겨보세요. 이렇게만 당기죠. 이게 원인이에요, 지금.
자, 다 보고 오셨나요? 정말 오른쪽 어깨만 으쓱하고 다시 통증을 검사하니까 통증이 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가 무엇이냐면 우리 몸은 중립에서 벗어나는 순간부터 우리에게 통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어깨가 과하게 올라와도 어깨에 통증이 생길 수도 있고 어깨가 과하게 처져도 어깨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등이 과하게 굽어도 등 통증이 생길 수도 있고요. 등이 과하게 펴져 있어도 등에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허리도 마찬가지로 허리가 과하게 굽어서 일자 허리가 되어도 허리 통증이 당연히 생기고요. 반대로 과하게 전만이 되어도 허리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서 통증이 나타났을 때 그 부분을 풀려고만 하신다면 그 통증은 사라지지 않고 더 심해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죠.
만약 목 어깨 통증이 있는데 어깨가 처진 분이시라면 그대로 팔을 위로 올려서 하늘을 찌르듯이 위로 쭉 뻗어서 상부승모근을 강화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평소에 많이 약화가 되는 상부승모근은 견갑골을 상방회전 플러스 거상시키는 기능을 하고요. 우리 목을 굳게 만드는 근육인 견갑거근은 견갑골을 하방회전시키고 마찬가지로 견갑골을 거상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견갑거근이 아닌 상부승모근을 쓰기 위해서는 날개뼈를 상방회전시킨 상태에서 거상을 시켜주는 방법으로 접근을 하셔야겠죠. 통증의 방법을 잘 찾으셨는데 적용을 잘못하게 된다면 굉장히 억울한 상황이 발생을 하겠죠. 내 고객에게 잘못 알려드려서 견갑거근을 쓰이게 만든다면 목이 더 굳어질 수 있겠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본인의 체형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문의 링크로 오셔서 문의를 해주시고요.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전문가분이시라면 에이치 세븐의 교육 프로그램 중 하나인 체형교정사 육성 과정을 꼭 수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외에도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필드에서 몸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분들이시라면 필수로 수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에이세븐이 끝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